전자랜드 주안점 아이티 FESTA. 아이티 상품 구매 고객님 주목해주세요. 이월 한 달 동안 아이티 행사 상품 구입 고객님께 추첨을 통해 닌텐도 스위치를 열 분께 드립니다. 게이밍 헤드셋, 상품권 등 다양한 경품을 준비했습니다. 경품 당첨 행운의 주인공, 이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노트북 살까? 태블릿 살까? 고민이세요? 전자랜드에선 이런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다 드리니까요. 노트북 행사 상품을 구매하시면 태블릿 피씨를 공짜로 드리는 믿을 수 없는 혜택과 삼십육 개월 카드 장기 무이자 혜택으로 부담 없이 구입하세요. 주방가전제품 행사 모델 구입 고객님께 배달의 민족 할인 쿠폰을 쏜다! 밥솥, 식기세척기, 믹서기, 전기그릴 등 집콕 생활 주방가전제품 행사 모델 구입하시면 배달의 민족 오천 원 할인 쿠폰을 드립니다. 드럼 세탁기와 의류 건조기, 의류 관리기는 이제 필수템! 패키지로 구매하시고 최대 백오십만 원의 캐시백 혜택을 받아가세요. 드럼 세탁기와 의류 건조기를 세트로 구입하시면 의류 관리기는 공짜로 드리는 거나 마찬가지인 건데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세한 사항은 매장 전문 상담사에게 문의해주세요. 이사를 앞둔 고객님, 결혼을 앞둔 예비 신혼부부 고객님들이라면 전자랜드에서 최대 칠백삼십만 원 혜택 받고 가전제품 구입하세요. 오래 쓰는 가전제품, 처음부터 잘 선택하셔야겠죠? 지역 내 최저가격 보상제로 가격 걱정은 하지 마시고 전자랜드 최고의 전문 상담사에게 고객님께 딱 맞는 상품으로 상담받고 구입하세요. 매장에서 직접 상품을 체험해보고 꼼꼼하게 비교해보고 패키지 혜택과 캐시백 혜택 등 최대 혜택으로 현명하게 구입하세요. 방문만 해도 다양한 사은품과 혜택을 꼭 확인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전자랜드에서는 고객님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와 혜택을 준비하였습니다. 늘 고객님 사랑에 감사드리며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